안녕하세요, 엔게입니다. 현재 시각 일곱 시 팔 분. 참김, 초코우유, 참치마요 삼각김밥.
소방서에서 알려드립니다. 동서울터미널은 금연구역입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저리 가라. 어이 어이, 가. 가. 저리 가.
따라 과태료 십만 원이.
와, 빨리 튀자. 갑니다. 한계령으로. 한계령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일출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설악산 정상에 있는 그 대피소에서 하룻밤을 자고 다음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일출을 보려고 하거든요, 정상에서. 그래서 여기 설악산까지 왔고, 그리고 설악산 정상까지 가는 코스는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 한계령 코스가 짧고 굵다고 해가지고 여기로 왔습니다. 한계령 휴게소. 근데 전 휴게소라고 하길래 막 진짜 휴게소처럼 큰 줄 알았는데 작구나. 여기 이 건물 하나밖에 없고 이렇게 있고, 떡라면과 어묵꼬치. 원래 저는 여기 휴게소라고 하길래 편의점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편의점 없고 그냥 작은 슈퍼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원래는 삼각김밥 사들고 와가지고 그 대피소에서 저녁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삼각김밥이 없어가지고 <laughs> 편의점이 아니다 보니까 어, 아마 과자로 때워야 될 것 같아요. 빵도 없어. <laughs> 그래서 일단 과자로 때우겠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물, 포카리, 빼빼로, 홈런볼, 초콜릿 먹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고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제가 대피소에서 하룻밤을 묵을 건데, 예전에는 침낭이나 이불 같은 걸 대여를 했었는데 지금 대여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최저가 텐트 때 썼던 만원짜리 침낭 가져왔습니다. <laughs> 아, 여기 코스가 있네. 탐방로 왔네. 전 여기서 쭉 가가지고 대피소까지. 저는 대청봉 코스로 가는데 어려움 이게. 소요시간 다섯 시 이십 분. 색깔별로 난이도가 있는데 진한데? <laughs> 아무튼 고고싱. 그냥 어제까지 비가 왔었는데 오늘 그쳤고 오후에 잠시 소나기 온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안전하게 등산하겠습니다. 천천히. 이야, 난이도 확실히 있다. <laughs> 일반적인 산길이 아니야. 돌길이야, 돌길. 대청봉 칠 점 팔 킬로미터.
지금 한계령에서 여기까지 올라오시는데 몇 분 정도 소요되셨나요?
저 한 삼십 분?
삼십 분?
네.
음, 삼십 분만 내려가면 되겠네요. 응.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니, 택시를 불러야 돼서.
<laughs> 고생하세요.
네.
네. 개꿀. <laughs> 진짜 돌이다, 돌. 돌밖에 없어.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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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몇십 년 동안 서로 달리 살아온 우리, 그래도 우리 하나 통한 게 있어. 김밥. 이야. <laughs> 아, 이게 설악산이지. 아. <laughs> 진짜 괜히 설악산 설악산 하는 게 아니네. 설악산, 설악산, 설악산. 확실히 난이도 어려움이 많네, 이게. <laughs> 추락 위험. 이야, 빡세네. <laughs> 지금 대피소까지 삼 킬로미터 남았는데 <laughs> 비가 오네. <laughs> 너무 많이 오는데? 제발 그만해. 나 무서워. 야, 장난 아니다. 제가 이럴 줄 알고 우비를 챙겨왔거든요. <laughs> 그냥 비 맞고 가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비야 비야 그쳐라. 우비 착용하고 가고 있고 안전하게 천천히 가겠습니다. 몇십 년 동안 서로 달리 살아온 우리, 달라도 한참 달라 너무 피곤해. 야, 이거 비 내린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웅덩이가. <laughs> 잘 말아줘, 잘 눌러줘. 지금 가방 커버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느라 바지가 보호 안 되네. <laughs> 갈아입을 옷이 없거든요. 이거 바지, 티셔츠는 하나 있는데 바지는 안 갖고 왔는데. <laughs> 어, 저기 보인다. <laughs> 도착할 때쯤 되니까 그쳐가지고 저기. 아, 그래, 대피소 같은 경우는 미리 예약을 해야 되거든요. 미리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 와, 와, 미쳤다. 이게 담아낼 수가 있나, 고프로가? 와, 바닥 한눈에 보이네. 이야. <laughs> 비 오고 나니까 확실히 맑아졌네. 와, 아니 어떻게 이런. 여기는 중청 대피소. 대청봉에서 가장 가까운 대피소입니다. 와, 이렇게 맑을 수가 있어? 고생한 보람이 있구만. <laughs> 저기 맨 위가 대청봉 같은데. 현재 시간 여섯 시 구 분. 원래 한 다섯 시간 반 정도 소요된다고 했는데 비도 오고 또 안전을 위해 천천히 오느라 좀 걸렸습니다. 한 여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천천히 오니까. 이야, 아무튼 체크인을 하겠습니다. 어, 수목을 이렇게 팔고 있고, 어, 화장실은 깔끔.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아래 그 화살표 따라서 아래로 내려가시면은.
네. 저는 백이십오 번. 네, 여기요. 여기 대피소 퇴실 시간 아홉 시. 물 좀 사자. 네, 안녕하세요. 저 물 큰 거 사려고요. 감사합니다. 생수 작은 건 품절이어가지고 저리 천오백 원, 큰 건 삼천 원. 원래 햇반도 파는데 햇반 품절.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저 혹시 손 씻는 데는 없나요 여기? 네, 없어요. 아, 없어요? 아, 아까 물티슈로 하는 거예요? 네. 아, 아, 이 물로 세수해야겠다.
왜냐면 이거 뿌려가지고
이야, 진짜 파도. 등산하면서 포카리 딱 한 잔 마셨거든요. 나머지는 뭐 참았거든요. 먹을 게 많이 없어가지고 저녁. 그래서 저녁 실컷 먹고 내일 아침은 초콜릿으로 간단하게 해결하고 빨리 일출 보고 내려가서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laughs> 티셔츠가 젖어가지고 갈아입었고 지금 다 삼겹살하고 고기 막 김치 드시는데 지금 취사장은 꽉 차가지고 요리 안 하는데 거기서 먹는 거 좀 이상한 것 같고 오늘 저녁 빼빼로하고 포카리 홈런볼 그리고 에이비씨는 아침에 먹었고. 진짜 올라오기 잘했다. 야. 한여름인데 엄청 춥네. <laughs> 여기 설악산은. 다들 고급 침낭을 가지고 계시는데 이거 만원짜리 침낭. <laughs> 준비 끝. 와, 아직도 안 어둡네. 현재 시각 여덟 시 십육 분. 이야, 이쁘다. 뭔가 낭만 있네. 오두막에서 자는 것 같고. <laughs> 낭만 있는 중청 대피소. 와. <laughs> 근데 여기 우체통도 있네? 설악산 대청봉 우체통. 이건 직원분들이 가지고 가시는 거겠지? 야. <laughs> 현재 시각 여덟 시 삼십이 분. 이제 어두워졌네. 조용합니다 이제. 아직도 <laughs> 드시는 분이 계시네. 소리가 나. <laughs> 진짜 서울로 돌아가면 배 터지게 먹겠습니다. 와, 근데 삼겹살 냄새. 아. <laughs> 어. 이야. 현재 시각 네 시 이십팔 분. 이제 슬슬 올라가 보겠습니다. 대청봉으로.
이야, 청봉 천칠백팔 미터.
아까 내가 찍기 하나 찍어.
여기만 나오면 상관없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한 보람이 있어. 야, 밥 먹으러 가자. 야, 진짜 아름답다. <laughs> 에이비씨 초콜릿. 녹는다, 녹아. <laughs> 아, 한 반만 먹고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이 초콜릿도 맛있게 먹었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빨리. 제가 한계령 쪽으로 왔잖아요. 이번에는 대청봉 다시 올라가가지고 오색 쪽으로 내려가요. 어차피 대청봉까지는 금방이니까. 고고싱! 찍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혹시 마음에 안 드시면 다시 찍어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아, 괜찮으세요?
예.
<laughs> 네.
아니, 완전 저 중국의 장가계 같네.
<laughs>
아, 한창.
예, 고생하세요.
예, 예. 조심해서 내려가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 남설악 탐방지원센터, 여기 오색 쪽인데 설악산 코스가 여러 개 있는데 오색 코스가 가장 최단기 코스라고 해요. 근데 거리가 짧은 만큼 좀 경사가 심하대요. 그래서 내려갈 때는 안전하게 더 내려가겠습니다. 출발! 지금 제이 쉼터까지 왔고, 아, 오색 코스가 매우 어려움이네. <laughs> 한계령보다 더 어렵네. 이 시간이 짧은 대신 계속 경사니까 소요시간 네 시간 정도.
이야, 끝났다. 오색 도착. 버스 정류장 일 킬로미터. 이 오색 코스에 대한 간단한 리뷰를 하자면 거리가 짧은 대신에 진짜 계속 오르막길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내려올 때도 계속 내리막길이었고, 근데 한계령은 약간 좀 가파르거나 약간 좀 위험한 코스가 조금 있었는데 오색 같은 경우는 힘들어도 막 위험한 코스는 없다. 아, 그리고 또 대피소에 대한 말을 하자면 저녁에 밖에는 굉장히 춥거든요. 근데 안에는 굉장히 따뜻해요. 그래서 전 전혀 춥지 않고 그 얇은 침낭으로도 잘 잤고. See you, see you. 저 버스표 타려고 하는데요.
어디요?
네, 서울이요. 고생했으니까 한타 먹어줘야지. 와, 몸에 신경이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laughs> 아, 이 맛이지. 아, 아무튼 일출 잘 봤고 풍경도 너무 좋았어. 설악산 풍경. 그리고 대피소에서도 잘 잤고요. 저는 서울 가가지고 배 터지게 먹겠습니다, 진짜. <laughs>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엥객. 킹슐리 많다 많아. <laughs> 야무지게 먹어야지. <laughs> 이게 행복이다. <laughs> 아, 좋다. 진짜 많이 먹을 때 애슐리만 한 게 없어, 진짜.